복합 관계사부터 들어갈게요. 첫 번째는 복합 관대야. 관계대명사인 거야. 음. 음. 복합 관계대명사. 자, 형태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ever. Ever를 써주면 돼. 첫 번째 역할. 자, 이 관계대명사 플러스 ever로 들어가는 복합 관대는 첫 번째는 명사절. 명사절에 들어갈 수 있고 두 번째 양보 부사절. 이 양보 부사절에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럼 명사절에 들어갈 때는 해석을 뭐뭐든지 앞에 오는 거에 따라 달라질 거고 꼭 뒤에는 든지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 다음 양보부사일 때는 뭐뭐라고 할지라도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잠깐 멈추고 이만큼 표 그리고 나서 다시 영상 틀어가지고 보는 거야. 자, 선생님은 이어서 수업할게. 첫 번째 관계대명사에다가 ever 붙이는 거니까 세 가지가 나올 거야. Whoever, 또 whichever, 또 whatever. 이렇게 세 가지에다가 ever를 붙이면 되는 거야. 첫 번째 명사절에 들어갈 때. 자, 명사절에 들어갈 때는 어, 문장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다라고 보면 돼요. 음, 다음에 양보부사절. 음, 됐지? 이때는 바꿔 적을 수 있는 거는 anyone who 뭐뭐라는 아 뭐뭐 하는 뭐뭐 하는 누구든지. 자, whichever로 갈 때는 anything which <clears throat> 뭐뭐 하는 어느 것이든지. 다음에 whatever, anything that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뭐뭐 하는 무엇이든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양보부사로 갔을 때 whoever 바꿔 적을 수 있으면 no matter who 누가 뭐뭐 할지라도.
다음 no matter which, 어느 것을 뭐뭐 할지라도, no matter what, 무엇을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중요한 설명 하나 들어갈게. 음, 눈에 보이게 이 색깔로 해봅시다. 자, 명사절에서 whoever로 적으면 이렇게 갈 수가 있어. 이걸로 바꿔 적을 수가 있는 거야. 뭐 양보부사로 갈 때는 이렇게 바꿔 적을 수가 있겠지. 됐지? 근데 이렇게 두 개는 바꿔 적을 수가 없어요. 바꿔 적으면 안 된다는 거야. 자, 여기 끝에다가 전체적인 표시로 그냥 넘길게. 어, 이거 안 되겠다. 자, 여기 이 끝부분에다가 표시를 할 건데 다 동일한 거야. 자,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고, 음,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고, 바꿔 적을 수 있고, 그럼 이렇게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표시해줘요. 여기 whatever만 그런 게 아니라 whichever, whoever도 가능한 거야. 이렇게 하고 밑으로 내려, 내려가 봅시다. 자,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거는 사람을 포함한, 사람을 포함하는 복합 관대. 복합 관대일 때는 whomever도 가능해요. 누구든지 정답을 맞춘, 먼저, 먼저 정답을 맞춘 누구든지 받을 것이다. 어, 무료 선물을. 자, 써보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뭐야? 누구든지 whoever죠? 어, 자, 앞에 나왔으니까, 주어 자리로 나왔으니까 whoever, 자, 정답을 맞춘 gives the correct answer.
<coughs> First. 정답을 맞춘 누구든지. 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야. 누구든지 여기가 이렇게 해석이 와주겠지. 다음에 받을 것이다. Will give a free gift. 이렇게. 자, whoever를 또 바꿔 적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뭘로? 이때 바꿔 적을 수 있는 거는 anyone who겠죠? Anyone who로 바꿔 적을 수 있다. 너가 누구를 만날지라도 자신감을 가져라. 음. 자, 여기까지 적으면 되겠죠. 아, 잠깐만 위에 하나 적자. 자, 여기가 주, 명, 뭐야? 주어 자리 온 거잖아. 명사절이지. 여기는 뭐야? 동사인 거야. 됐지? 너가 누구를 만날지라도, 누구를 뭐뭐 할지라도, 누구를 뭐뭐 할지라도, 이게 지금 누구라는 걸 포함한 거잖아. 목적어를. 아, 사람을 포함한 거지? 그래서 whomever you meet. 너가 누구를 만날지라도 자신감을 가져라. Be confident. 자, 이때 바꿔 적을 수 있는 거 뭐예요? Whom이라 적었으니까 누구를 뭐뭐 할지라도 no matter whom으로 적으면 되겠죠. 누가 이길지라도 월드컵을. 이것은 재밌을 것이다. 보기에. 음. 자, 문장 끝에 항상 마침표 꼭 찍어야 돼. 누가 뭐뭐 할지라도, 누가 뭐뭐 할지라도 뭐라 적을 수 있어? 누가 뭐뭐 할지라도 양보부사지. 그치? 그러면 첫 번째 그냥 whoever로 한번 적어봅시다. Whoever wins the World Cup.
음, 그러면 이때 바꿔 적을 수 있는 건 뭐야? 누가 뭐뭐 할지라도 no matter who로 바꿔 적을 수 있겠지. 이것은 재밌을 것이다. It will be fun to watch. 다음 내려와서 복합 관, 아, 복합 관계 부사를 한번 봐봅시다. 형태. 자, 관계 부사를 했으니까 당연히 관부 더하기 ever겠죠? Ever. 첫 번째 역할. 일 번 시간 이나 장소 부사절. 이 번 또 뭐가 있어? 양보. 양보 부사절일 때 적을 수가 있는 거야. 자, 표 먼저 그렸으니까 너희들도 이만큼의 표 먼저 그리고 나서 수업 이어서 듣는 거야. 자, 첫 번째는 whenever. When 뒤에다가 ever 붙이는 것도 wherever. 다음에 however. 자, 첫 번째는 시간 장소예요. 첫 번째는 시간 양, 시간 장소 부사고 양보 부사절일 때. <clears throat> 자, 이때 시간 부사절일 때는 at any time when 뭐뭐 할 때마다. 다음 at any place where <clears throat> 뭐뭐 한 곳 어디든지. 자, however일 땐 없어. 양보로 내려가서 보면 no matter when 언제 뭐뭐 하더라도 no matter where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no matter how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자, 자리에 앉아라. 너가 좋아하는 곳은 어디든지.
너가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뭘로 적을 수 있어? wherever로 적을 수 있지. 자, 처음, 처음부터 적어보면 자리에 앉아라. Take a seat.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Wherever you like. 자, 그럼 또 바꿔 적을 수 있네요. wherever를 어떤 걸로? At any place where 이걸로 바꿔 적을 수 있고, 자, 범죄가 어디서 일어날지라도 쉼표 넣어주고 경찰은 찾을 것이다 너를. 어디서 뭐뭐 일지라도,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뭘로 적을 수 있어? wherever로 적을 수 있지. Where 아, ever the criminal goes. 됐지? 자, 이게 일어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러면 위에 적은 표처럼 보면 어디서 뭐뭐 하더라도 양보부사로 볼 수 있네요. 바꿔 적는 거는 no matter where로 적을 수 있겠지. No matter where 이렇게 the police will find you. 자, 여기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책 마지막 보면 하나 더 있어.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진짜 이것만 보고 마무리할게. 플러스 복합관계 형용사. 자, 말 그대로 형용사예요. 그래서 역할은 이게 무슨 역할을 해? 명사를 수식하는 거지? 명사를 수식할 거예요. 어, 그러면 위치. 명사를 수식할 거니까 자리가 어디야? 명사 앞이겠죠. 자, 종류. 종류는 첫 번째 whatever, 두 번째 which, which, ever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 거야. 너는 주문해도 된다. 어떤 음식이든지 메뉴에서 너가 선호하는. 자, 너는 주문해도 된다. You may order. 어떤 음식이든지 어떤 어떤 whichever food on the menu you prefer. 자, 여기까지가 복합관계. 출제로 한번 넘어가 보면 관계대명사 플러스 ever가 복합관계대명사고 명사절일 때는 뭐뭐든지, 양보부사일 때는 뭐뭐라고 할지라도. 자, 명사절일 때 주어나 목적어 자리, 양보부사일 때 뭐뭐 되고 음, 위에 있는 영어로 한번 봐봅시다. 영어 쓰는 걸로 좀 아시게. 뜻도 암기하면 좋은데 아, 일단 이렇게라도. 자, 여기 동그라미 표시, X 표시로 같이 시험 보는 걸로 하자. 바꿀 수 있다 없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사람을 포함할 때는 whomever도 가능하다. 이 바꿔 적을 수 있는 거. 바꿔 적을 수 있는 거. 관계부, 관계부사 플러스 ever, 시간 장소일 때, 양보일 때. 여기서도 영어. 이건 없다는 표시를 하나 해주시고 음, 예문도 바꿔 적을 수 있는 거는 무조건 다 시험인 거야. 알아야 되는 거니까. 자, 명사를 수식하고요. 명사. 그리고 명사 앞에 있어야 되고 종류는 두 가지. 예문까지. 자, 여기까지 공책 정리, 시험 출제. 빠진 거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출제할 때도.